결국은 대중성이 승리한 게 아닌가 <laughs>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이번 시즌은
과연 끝까지 그들이 새로운 것을 보여줬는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예. 그래서 originality가 대중성에 너무 소비된 게 아니냐 그런 측면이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토요일 저희 쇼미더머니 11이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네. 네.
네, 어제 네, 파이널 무대를 보셨겠고, 일단은 저희가 그 파이널 리뷰를 하기 전에 그간의 쇼미 11의 총평을, 그리고 형이 이제 이 시즌을 쭉 지켜본 자의 입장에서 얘기를 한번 키워드 중심으로 한번 해볼까요?
파이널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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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총평을 간단하게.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긍정적인 면은 힙합을 들은 지 제가 이제 한 1년쯤 됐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힙합 초보에게 힙합과 랩에 대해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를 저 개인적으로는 만들어줬다.
네, 네.
이게 그 긍정적인 면이고요. 그런데 조금 기대했던 것보다는 뭔가 참신했다? 뭐 이런 거는 못 느꼈어요, 사실은.
네, 네, 네.
결국은 대중성이 승리한 게 아닌가 <laughs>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이번 시즌은 네, 네,
결과를 보고 다소 실망스러웠고, 물론 쇼미더머니라고 하는 그 어떤 제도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게 대중성 무시할 수는 없지만, 본래의 취지가 힙합 특유의 어떤 서사를 보여주는 게 취지였다라고 하면 그것을 제대로 보여줬느냐, 그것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고 대중성으로 갔느냐, 요 판단은 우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예.
쇼미더머니가 천하제일 랩대회 이런 느낌과 그 다음에 스타를 발굴하는 그런 역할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항상 의외의 낯선 어떤 신인을 발견해서 그들의 서사가 어떻게 힙합적으로 녹아들어가 있고 어떤 퍼포먼스를 펼쳐서 감동을 주는가.
네, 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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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사람들이 몰입을 하는 어떤 즐거움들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그러니까 예선 단계에서 기존의 신인보다는 검증된 어떤 커리어를 가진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다 보니까 신선한 면이 좀 떨어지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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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기대하는 건 그거거든요.
네.
그런 의외의 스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사랑하게 될 스타.
네, 네.
근데 이미 사랑하고 있는데 또 사랑해야 돼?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기존의 어떤 스타들만 결국은 남게 된 거잖아요.
네, 네.
예, 물론 뭐 경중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팬덤의 차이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면은 그들이 뭔가 새로운 것을 보여주기를 우리는 기대했는데 과연 끝까지 그들이 새로운 것을 보여줬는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일단 이번 시즌에 이제 그 대중성도 있고, 그 다음에 노선 바꾼 뱀의 대한 어떤 뭐 집중이 있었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예. 그건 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던말릭이 이제 마지막에 소감을 얘기를 했을 때 자기는 우승한 거나 다름없다. 그러니까 나는 공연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무대에 섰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그 공연을 해왔기 때문에 예, 그 과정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럽다 이런 식의 표현을 했는데 마지막 그 가사에서도 그런 것들의 어떤 포커싱이 돼가지고 계속 어떤 그 의견들이 쏟아지는데 그게 나야, 아, 그게 나야.
네. 네. 네.
내가 변했다고 하지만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면서 나의 오리지널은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야. 이런 식의 의미를 담은 공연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면에서는 그것이 비판적으로 다가갈 수도 있지만 저는 그건 뭐 알아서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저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너무 대중적인 방향으로 이걸 틀었다. 그래서 originality가 대중성에 너무 소비된 게 아니냐. 그런 측면이 있어요.
아. 네, 네.
사실 그게 좀 안타까워요. 본인도 뭐 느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대중들은 이들이 어떤 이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까에 관심도 맞춰져 있지만 이제 개개인의 래퍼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오래된 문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내가 언더에서 계속 내 음악을 할 것이냐, 사람들에게 더 많이 들려줄 것이냐.
예, 예.
당연히 더 많이 들려주는 방식을 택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공연이 될 수도 있고 앨범이 될 수도 있고 쇼미가 될 수도 있는데 쇼미가 파급력이 크다 보니까 당연히 이거를 선택하는 게 답안지의 가장 정답에 가까운 답 중에 하나죠.
네. 아, 네네네. 네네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친구들이 연기하는 걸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실제로 그런 감정이 있든 없든 간에 이런 어떤 그 프레임이 있으니까 거기 안에서 우리가 소비하는데, 근데 그런 재미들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없었죠. 너무 화해하고 너무 이렇게 <laughs> 너무 이렇게 사람 좋은 사람들로 다 변해가지고.
맞아. 급하게 약간 이제 래퍼들이 랩 가사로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그걸 듣는 사람들은 다 거기서 그냥 수긍을 하고 약간 넘어가는 듯한 느낌도 없지 않았다.
네. 예. 그렇 그렇죠.
네.
예.
자, 그러면 다음 키워드는 이제 드릴이죠, 드릴.
네. 네.
네.
아 예. 저 드릴 잘 몰랐는데 드릴의 어떤 느낌이라고 하는 거 너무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좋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드릴 이게 사실은 이제 뭐 논란거리를 만들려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힙합이라는 장르가 미국에서 들어왔다 보니까 뭐 본토의 느낌을 나야 된다 이런 식의 고정관념들이 있잖아요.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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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거랑 비슷하게 드릴도 뭐 영국에서 나왔다가 다시 미국으로 갔다가 이게 무슨 갱들이 뭔가 상대 갱들에게 전쟁을 선포하는 듯한 굉장히 공격적이고 이런 가사 스타일이었는데 이게 뭐 우리나라에서 가능하냐.
음 음. 미국으로 갔다가 음. 음.
근데 그런 건 사실 뭐 얘기할
그러니까 그거는 좀 이상해요. 어떤 문화 장르에 대해서 순정주의를 고집하는 거는 아 당연하죠.
섞이기 마련이잖아요. 네.
문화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게 우리 한국으로 오면 한국적으로 변화되게 마련이고 한국이라는 사회가 특히 그런 걸 잘하는 사회잖아요, 옛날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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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그거는 변화돼서 우리 감성에 맞게 다시 들어올 수 있는데, 그래서 이게 뭐 정통 드릴이냐 아니냐 이런 거는 그건 거기서 따지고 여기서는 <laughs> 우리가 즐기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 이게 힙합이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결과물로서. 근데 그거는 뭐 그렇게 얘기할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 쇼미 11에 나왔던 드릴 장르를 했던 래퍼들이 퍼포먼스들이 너무 좋아서 다 납득이 되고, 아, 이 친구들이 기대가 된다.
네. 좋았어요. 네. 네.
오히려 더 그런 쪽으로 더 포커싱이 맞춰졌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대표로 블라세가 남아가지고 확.
네.
<laughs> 네.
블라세 무대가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질문인데 쇼미 다음 시즌이 과연 계속 될까요?
네, 네. 예. 저는 별로 기대가 안 되는.
아, 기대가 안 돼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기대가 안 되는 게 뭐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가 원인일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결국은 이제 쇼미가 쇼미라고 하는 포맷으로 계속 가기에는 이미 방점을 찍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도라고 하는 게 결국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이제 하나의 표현이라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제도는 타락하게 돼 있어요. 예.
그렇죠.
예, 타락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타락을 감지한 순간 그 제도는 더 이상 이제 그 타락의 어떤 바깥에 있던 사람들이 기대하는 방향으로 가진 않을 거거든요.
네.
더 잘 될 수는 있어요. 더 대중적으로. 그렇지만 우리가 쇼미더머니를 힙합의 어떤 시각으로 바라봤던 거는 결국 재고할 수밖에 없고, 힙합을 좋아하는 어떤 팬들의 입장에서 뭘 기대할 게 있을까?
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쇼미 10에서 이제 뭐 비오의 카운팅 스타도 나왔고 회전목마 이런 그게 이제 이렇게 정통 힙합의 느낌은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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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대중적으로 귀에 쏙쏙 박히는 그런 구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1년 동안 차곡차곡 힙합을 리뷰해 오면서 이 래퍼들과 굉장히 친해졌고 내적 친밀감들이 상승해서 그 친구들이 11에 나와 했을 때 굉장히 정통 힙합적인 정말 경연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사실 기대를 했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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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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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laughs> 뚜껑을 열어보니 드릴 래퍼들이 뭔가 되게 잘 받쳐줬고 뭐 블라세나 뭐 던말릭의 퍼포먼스들도 좋았지만 결국에는 이제 본선, 세미파이널, 파이널로 갔을 때 이 무대들이 조금 약간 동어 반복이 아닌가 이런 느낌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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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쇼미더머니가 하나의 그 힙합 씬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긍부정이 다 있지만 성공의 어떤 상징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힙합을 지금까지 들어온 결과로 보면 그 랩 안에서 계속 성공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자, 결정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번 무대, 이번 공연, 경연을 보고 딱 느꼈는데, 자, 성공하고 싶으면 대중성을 선택해. 예. 근데 가령 어떤 예술가로서의 창작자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려면 또 무엇이 필요한가?
그 사이에서 어떤 접점을 찾아가실 것인가.
음,
그런데 균형 맞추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 성공에 대해서, 성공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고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근본적인 물음을 저는 좀 갖게 됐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뭐 쇼미11 그 총평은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네. 네.
일단은 그래도 저희 경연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순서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영지가 1번, 던말릭이 2번, 블라세가 3번, 허성현이 4번. 그래서 이제 총 2라운드로 펼쳐지게 됐고요. 1라운드는 래퍼의 단독 무대, 2라운드는 프로듀서와 래퍼의 합동 무대, 이렇게 꾸며져서 1라운드가 순서대로 가고 2라운드가 또 순서대로 가서 진행이 됐습니다.
네.
1라운드를 먼저 살펴보면 이영지는 Hug라는 그 곡을 불렀어요. 자이언티와 원슈타인이 피처링을 했는데 약간 감성적인 어떤 독백의 발라드 느낌? 자신을 어떤 껴안는 느낌. 그래서 그 위로를 이렇게 이제 보편적으로 풀어내는 느낌. 이번 시즌에서 이영지한테 느낀 거는 대중적인 감각이 뛰어나구나.
음,
그건 인정. 그러니까 대중적인 감각이란 게 꼭 좋거나 뭐 나쁘거나 호호를 떠나서 어쨌든 대중적인 감각이 뛰어나구나. 가사에서도 자기 얘기를 하면서도 그걸 보편적 정서로 이렇게 풀어내는 거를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음, 네.
이번에도 잘했고, 이게 이제 그 뭔가 이영지가 자기 삶에 쏟아지는 오해와 편견 또는 자기 혐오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다면, 이제 자이언티는 화자와 노래를 그 듣는 청자에게 동시에 위로를 보내고 있다는 그런 느낌. 그다음에 이제 원슈타인은 위트 섞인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이 화자를 응원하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전반적으로는 뭐 구성이 재미있었다.
네. 음, 네.
근데 느꼈던 건 뭐냐면, 뭐 관객석에 가서 뭐 hug 퍼포먼스도 하고 하던데 이영지가 늘 하던 방식이고 이게 뭐 새로울까?
음,
뭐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결승전에서 과연 새로운 어떤 모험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이런 생각도 또 한편 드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뭐 이해되는 측면도 있지만 저는 좀 그냥 진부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어서 던말릭의 이제 오리지널이 이어지는데, 피아노 연주, 아주 이제 고요하고 고요한 그 피아노 연주에만 이제 랩을 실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집중시키는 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결국은 이제 변화된 어떤 나에게 쏟아진 여러 의견들, 이제 그게 모든 게 나이고 여전히 난 내 이야기의 주인이자 글쓴이라고 하는 그 가사가 눈에 띄더라고요.
네네.
아, 당연하죠.
네.
당연해요. 그리고 첫 번째 verse가 어떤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라면 두 번째 verse는 좀 더 보편적인 이야기로 풀겠다.
음, 음,
그래서 도시인, 직장인 이런 캐릭터가 넥타이도 나오고 그런 걸로 이제 그러면서 직장이 되어버린 나 자신과 꿈꾸던 시절을 추억하는 뭐 이런 이야기인데, 마지막에 I'm original이라는 마지막 가사가 여운처럼 남는, 가사 자체는 좋았어요.
음, 음,
자기 자신의 이야기이지만 좀 더 보편적 정서 공감을 이끌어냈다는 데서 좋았고, 그렇지만 이제 지난해까지 느꼈던 어떤 극적인 구성 같은 건 좀 찾기 어려웠다.
네. 음, 네.
물론 늘 노래마다 극적인 구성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던말릭한테 약간 그런 걸 기대했었나 봐요. 네, 그래서 조금 아쉬웠다.
네, 네. 좀 힘을 너무 뺀 무대다. 그 다음에 그 시온의 그 예, 가성이 노래랑 그러니까 시온과 던말릭 그러면 의외로 되게 어울리는 조합 같긴 한데 그 가성이 어떤 공연의 집중도를 떨어뜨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네네네. 아, 저 가성이 별로였어요. 네, 네, 잘 안 어울렸어요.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좀 따로 노는 느낌이었고, 예.
네.
자, 블라세의 Chosen One.
아, 좋았어요.
피처링이 없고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 뭔가 어딘가에 도착하는 느낌, 아마도 영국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자신의 배경과 그 단단한 배경이 어떻게 I'm chosen one 이라고 하는 가사로 도달할 수 있는지를 굉장히 설득력 있게 보여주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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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ay Call My Name, 우린 너무 빠듯해하는 훅에서 드러난 어떤 드릴의 장점 같은 것도 되게 인상적이었다.
음,
팀 그릴스 래퍼들을 모두 불러서 같이 공연한 거, 그런 것도 참 좋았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같이 함께 속도감을 높여가면서 긴장감과 어떤 감정들을 고조시켜가고 그리고 이제 점점 신나게 바뀌어가지고 정말 진짜 노래의 의도대로 에너지 넘치는 무대였고, 끝부분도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었어요.
음, 음, 네.
이게 피치를 딱 올리면서 끝났을 때 그런 부분도.
맞아요. 굉장히 진짜 가능성이 무궁무진해 보이는 굉장히 그리고 수준 높은 무대를 보여줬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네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허성현의 See You가 이어져 See You 피처링을 소울이 했는데요.
네,
예, 자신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무대가 끝나고도 계속 지켜봐달라는 메시지를 담은 곡이라고 곡 설명이 나오는데, 처음에 이제 감정 진한 랩으로 시작을 해서 좀 가볍게 발라드 느낌으로 풀고 소울이 등장을 해가지고 뭐 기다려줘 나의 순간을 모든 순간 진심을 담아 이런 거에서 어떤 바람 같은 게 느껴지긴 했지만 훅 부분은 뭐 How you feel, how you feel, 뭐 you will gonna change, gonna change 하는 훅 부분의 중독성은 있었어요.
네, 음, 음,
그런데 너무 대중적으로 풀었다 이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허성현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 장점이 살았나?
음,
그리고 허성현의 목소리가 소울의 목소리와 잘 어울려졌나?
음, 음,
이런 느낌은 좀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데, 김진표가 이 허성현을 자꾸 성장의 아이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허성현이 성장했나?
음,
그러니까 허성현이 성장했고 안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무엇이 성장이냐를 따져 묻고 싶어요.
아, 어. <laughs> 아이고 너무 진지하게 나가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 허성현이 어떤 매력이 있다고 충분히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네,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정말 발산하는 방향으로 갔는가 하면 저는 약간 회의적이어서 그런 아쉬움 때문에 좀 열이 받았어요.
네, 네, 음, 음, 네. 아, 그래요.
<laughs> 그 멘트에.
아, 기대를 좀 하신 듯한.
네. 네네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이 무대는 좋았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허성현 노래는.
네.
왜냐면 소울이 등장할 때 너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런 건 있어요.
특유의 뭔가가 있어가지고.
네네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차 투표가 진행이 됐죠.
네. 네. 예. 엠넷 플러스 앱 투표만 이제 반영이 돼서 1위가 이영지, 2위가 허성현, 3위가 던말릭, 4위가 블라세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때 좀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저도 충격을 받았어요. 1차 충격.
블라세가 4등이라니 너무 충격받았어요.
저한테 블라세 1위였거든요.
아, 그리고 이때 던말릭 표정이 싹 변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전 못 봤는데 그 디테일을 보셨구나.
네, 던말릭 표정이 뭔가 아, 내가 다음 무대를 어떻게 하고 어떤 멘트를 이제 준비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거기서 그냥 이제 제가 그렇게 느꼈다는 거.
그렇구나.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2라운드는 이제 그 프로듀서들하고 합동 무대가 펼쳐집니다.
네.
이영지는 네, 데자뷰라고 하는 곡을 박재범의 피처링으로 했습니다. 이제 뭐 singing 랩으로 시작을 했지만 점점 더 강한 어조의 랩으로 바뀌고 고등 래퍼 우승에서 다시 쇼미 우승을 하겠다는 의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표현이 됐다고 곡 설명에 나오던데, 결국 무대에서 꿈은 계속된다는 어떤 바람을 데자뷰라고 하는 비유에서 담고 있지 않나.
네.
이 곡에서 확실히 아, 이영지가 대중적 감각이 확실히 있구나. 그리고 굉장히 보편적 정서로 끌고 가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걸 잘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데자뷰 하는 그 박재범의 또 훅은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리고 나는 진짜
<laughs> 재밌잖아요.
<laughs> 박재범이 드디어 고갈됐다. 데자뷰 이게.
<laughs> 왜 그래? <laughs>
<laughs> 아니, 좀 너무 좀 짠해 보였어요.
아이, 그, 뭐, 아이, 뭐.
네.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슬롬 다크서클과 박재범의 데자뷰 이게 좀 짠해 보였다.
<laughs> 아, 여기서 또 눈에 띄는 건 레온이 나와가지고 이영지 응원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예. 에너지 자체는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곡이나 공연 자체는 전에 보여줬던 이영지의 무대에 비해서 좀 평범한 느낌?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한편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 오히려 이렇게 과하지 않은 게 대중들한테 어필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좋을까 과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던말릭의 욕조라고 하는 노래가 이어집니다. 저스티스와 휘인, 마마무의 휘인이 피처링을 했더라고요.
네.
독특하고 재미있는 비트로 출발을 해서 어떤 재기발랄함을 잘 담아낼 수 있겠다라는 기대 되더라고요. 합창으로 시작을 하고 또 공중에 떠있는 어항 속에서 공연한 무대 장치도 좋았고요. 휘인 목소리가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네.
욕조가 이를테면 이제 위로의 대상물이면서 그동안의 어떤 삶을 돌아보는 그런 어떤 공간으로서의 대상물로 표현이 되다가 나중에 세탁 중 워시 워시 이러면서 그게 이제 싹 의미가 전환이 돼요. 위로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한 어떤 동력으로 바뀌는데, 저는 뭐 의미 변화가 그렇게 재밌었다 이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크게 효과가 있나? 그러니까 음악 자체는 이제 다양한 랩 스킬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는데 그래서 두 래퍼가 랩 스킬을 뽐내는 느낌? 근데 전반적으로 이제 무겁지 않게 예, 진행되는 랩 저는 좀 다소 심심하더라고요.
네. 네.
예, 느낌이.
그러니까 던말릭 스스로 자신의 여정의 마침표를 딱 찍는 듯한 무대였는데 중간에 이제 후반부에 가서 이제 저스티스도 나오고 휘인도 이제 무대로 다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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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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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구성이 약간 좀 난삽한 느낌이어서 집중력이 참 떨어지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네. 저는 이전 무대가 좋았어요. 정말 던말릭은 사실은 시온의 좀 들뜬 목소리가 있긴 하지만 오리지널이 훨씬 더 가사적으로는 저한테 의미가 있었다.
네네네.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수족관 느낌으로 나오잖아요. 그게 좀 이상한.
그게 제대로 표현이 안 된 것 같아.
아, 그래요?
왜냐하면 가사에 욕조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잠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수족관은 그 안에 잠겼고 누가 봐도 내면의 목소리인데 그 내면의 목소리가 적절하게 가사로 표현이 됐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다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아쉬웠어요.
예. 자, 블라세가 다이아몬즈라고 하는 곡으로 릴보이 피처링으로 공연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진짜 와, 둘이 티키타카가 와.
이 흑인 가스펠 느낌의 어떤 비트에 맞춰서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는데 일단 릴보이가 랩을 할 때는 저 어떤 느낌이 드냐면 랩의 어떤 쾌감을 느끼게 한다?
네. <clears throat> 맞아요.
이런 느낌이 확 들었어요. 그러니까 가볍지만 진지하게 할 얘기를 다 하는 느낌? 근데 거기서 어떤 결기 같은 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대상물의 감각을 굉장히 잘 끌고 갔다. 뭐 오랜 시간 견뎌왔지, 그 다음에 얼만데, 그 다음에 뭐 내 가치, 그 다음에 뭐 깎아내려, 단단하게 쓸어담아, 이런 것들이 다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대상물에서 온 감각들을 표현한 말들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자기 이야기를 녹여내고 있다.
네.
그래서 그런 다이아몬드의 의미 변화도 너무 좋았고, 특히 우린 눈물을 다이아몬드로 바꾸지, 아무리 내려친데도 난 못 바꾸지 다이아몬드, 이럴 때의 이 어떤 아이러니 또 좋았고요. 이게 마지막에 흥분을 확 고조시키면서 마무리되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 비트가 조금씩 바뀌는데 비트도 굉장히 좋았고 이게 두 사람의 무대를 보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맞아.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둘이 주고받을 때도 너무 멋졌고요.
네. 네. 쾌감이 굉장히 잘 전달되는.
네. 네. 정말 랩으로만 승부한 느낌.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물론 흐름 자체는 되게 가볍지만 내용적으로는 굉장히 단단하고 묵직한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무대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 쇼미 공연 본선 공연들이 예전에는 다 블라세와 그 릴보이 느낌으로 되게 다 진행이 됐었거든요.
네네네네.
우리가 봤던 기억했던 어떤 좋은 무대들은.
네. 네.
근데 이제 기존 어제 그 무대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제 대중성에 너무 치우친 느낌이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그래서 더 귀하고 더 집중할 수 있었던 무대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는 그동안의 팀 그릴스의 공연을 보면서 아, 되게 세련됐다, 막 되게 가볍다 이렇게 느끼면서 사실은 저하고는 정서적으로 안 맞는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오히려 이번 파이널에서 아, 이게 힙합이구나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내가 좀 오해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오히려 너무 비교가 되니까 다른 무대하고.
네네.
예.
네, 허성현?
허성현이 이제 Way Up이라고 하는 노래로 카모가 이제 피처링을 했는데 뭐 되게 다크하고 기괴한 어떤 비트에 화면에 이제 허성현이 컬러풀한 이미지로 클로즈업 되어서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초반에 좀 인상적이었고, 자기 얘기를 이제 강한 랩으로 풀어내고 서울 한복판에서 살아남았네 이제 상대가 누구든 안 빼 같은 게 결연한 의지 같은 게 느껴지는데 그 의지가 조금 제대로 관통했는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스티스는 제가 보기에는 좀 과잉된 메시지를 랩에 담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큰 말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양한 어떤 랩 플로우가 구성된 건 좋았는데 카모 목소리가 굉장히 몽환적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약간 비몽사몽 느낌이에요. 비몽사몽 느낌인데 Way Up 내 목소리에 올라타 We Running Up 같은 이제 카모 목소리가 저는 이제 이상하게 다 잡아먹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강해서라기보다는 뭔가 좀 구성상의 미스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쭉 가서 카모와 함께 이렇게 마무리될 때 카모 목소리만 남는 그런 느낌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적으로는 약간 산만한 느낌도 좀 들고요. 네, 그랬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방점을 찍고 그 다음에 막간 무대 <laughs> 반가운 얼굴들이 칠리노미, 칸, 플리키뱅, 노윤아가 이제 Go라고 하는 기리보이가 프로듀싱을 한 노래를 불렀는데 아, 재밌더라고요.
네. 네.
예. 자, 그래서 최종 순위가 결국은 다 아시겠지만 1위가 이영지, 그 다음에 2위가 허성현, 블라세가 3위, 던말릭이 4위 이렇게 결과를 보여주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네.
자, 그냥
블라세가 이제 3위 해가지고 울컥했잖아요. 그때 좀 짠했어요. 되게.
아, 그랬구나. 그 표정을 열심히 보셨네.
네네.
저는 제가 울컥하더라고.
네네. 아,
<laughs> 어저께 문자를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2시.
저는 보냈어요.
아, 그랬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데 결과를 떠나서 저는 모두 수고했다라고 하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 모두에게 축하를 보내고 싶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네.
그리고 또 그동안 한 주도 빼놓지 않고 리뷰한 저와 우리 남피디님한테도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어요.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끝나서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1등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그 방향성이 맞나? 이런 회의가 들면서 끝나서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이 좀 전반적으로 드는 최종화였습니다.
네.
네. <laughs>
일단 저희가 이제 금요일 날 방송을 보고 토요일 오전부터 이렇게 리뷰를 하잖아요.
네.
아, 정말 이 자신에게 칭찬과 위로의 말을 <laughs> 해주고 싶고요, 일단.
네, 저 준비 좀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이게 몇 장이야, 이게. 와.
4장, 5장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예.
와.
이렇게 하고 정말 이 쇼를 면밀하게 뭔가 보려고 노력은 했지만 저희가 이제 세대도 조금 다르고 한계도 있지만 그간 저희 이제 콘텐츠를 쭉 읽어 보신 분들에게 심심한 감사를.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곡 리뷰와 힙합 노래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